네, 저는 트루스텐미닛 오늘 혼자서도 잘 낳아요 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핫했던 이슈 중에 하나죠. 비혼 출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비혼 출산이란 결혼하지 않은 여성이 익명의 정자를 기증받아 임신하는 것으로 비배우자 인공수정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무정자증 같은 남성이 원인이 되는 불임 부부를 위해서 1960년대에 미국에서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남편이 아닌 타인의 정자를 기증받아 아내의 자궁에 주입하는 것으로 이미 동물 사육에 사용하던 기술을 인간에 응용한 것입니다. 국내 의료기관에서는 혼인관계에 있는 부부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미혼 여성의 인공수정과 체외수정은 현재는 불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비혼 출산을 요새 자발적 미혼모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 미스맘이라는 얘기도 하고요. 이제 사유리 씨가 일본 방송이신데 일본에서 우리나라는 그게 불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 이 체외 수정, 그 인공 수정을 해서 출산을 하시고 오셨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최근에 상당히 이슈가 되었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이런 반응들이었어요. 출산율도 저하되고 있는데 비혼 출산 좋은 거 아니냐. 결혼을 꼭 하기는 싫지만 또는 할 상황이 안 되지만 아이는 꼭 갖고 싶다. 엄마가 되고 싶다. 그리고 아빠가 없어도 엄마가 될 수 있다니 멋진 일인 것 같다. 그 미혼 맘을 용기 있는 결정을 응원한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다양한 가정의 형태를 포용해야 된다. 이런 반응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뉴스에서 기사를 가지고 온 건데요. 이 사유리 씨가 최근에 이제 그 출산을 하시면서 이런 얘기들을 하셨어요. 낙태를 여성의 권리로 인정하라는 것처럼 비혼 출산도 권리로 인정하면 좋겠다. 근데 이 말에는 아기를 내 권리로 선택 가능한 어떤 것쯤으로 여긴다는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태중의 아기는 독립된 생명이 아닌 나의 선택에 의해 없앨 수도 있고 낳을 수도 있는 존재라는 인식이 깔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이제 이슈화되면서 정치권에서는 국민의 인식이 변하고 있다. 자기 결정권을 위한 비혼 출산의 법제화에 나서야 된다. 이런 여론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사유리 씨는 이제 어떻게 이렇게 비혼 출산을 하게 됐는지에 대한 인터뷰에서 술, 담배를 안 하고 몸이 건강한 사람의 정자가 우선이었다. IQ가 높은 것보다 EQ가 높은 사람을 일부러 찾았다. 어떤 민족인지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건강하고 EQ가 높은 사람을 찾다 보니 서양 사람의 정자를 기증받게 됐다. 그래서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동양인 정자는 잘 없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혼혈 아기가 태어난 거죠. 근데 저도 찾아보니까 이게 사유리가 최초는 아니었고 12년 전에 방송인 허수경 씨라는 분이 먼저 이런 방법으로 아이를 출산하였습니다. 이 기사에서 사유리 씨가 이제 비혼 출산을 결정하게 된 이유는 이제 그 산부인과에서 검사를 했을 때 의사가 자연 임신이 어렵고 당장 시험관 시술을 해도 성공률이 높지 않다고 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급하게 찾아 결혼하는 것은 어렵다. 한국에서는 모든 것이 불법이다. 결혼한 사람만 시험관 아기 출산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그 이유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수경 씨 같은 경우는 이분이 이제 두 번의 이혼 경험이 있고, 그리고 이제 예전에 임신을 했을 때 자궁의 임신으로 두 번의 유산 경험이 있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불임 판정을 받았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좀 많은 상처가 있으시고, 여기 밑에 보시면 내가 여성으로서 정말 중요한 일을 못한 것 같다. 여성으로서 여성답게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었다. 이런 이제 마음으로 2008년 1월에 정자 기증을 통해서 시험관 아기를 출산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KBS 인간극장의 고맙다 사랑한다 편에 출연했던 그 방송의 사진입니다. 여기 인터뷰에서 자신이 이겨내야 할 세상의 편견보다 아빠 없이 성장해야 할 딸 별이가 감당해야 할 아빠의 부재가 가장 고민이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아빠가 없이 태어날 아기에 대해서 걱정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도 그거들 잘 이겨내주기를 바라고 이제 열심히 한번 키워보겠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어요. 근데 좀 재밌는 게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일본에서는 지금 이런 게 가능해서 사유리 씨가 그렇게 하고 오셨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불법인 게 이때 당시에 미혼 여성에 대한 정자 기증 관련 법규가 강화되기 이전이어서 그 허수경 씨 같은 경우는 가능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2005년 말에 황우석 사태가 터지면서 난자 채취의 위험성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면서 그때 관련 법규가 강화되는 바람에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일본보다 강화된 법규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 인간극장에 나왔을 때에도 이제 그 여론이 되게 시청자들의 의견 대립이 있었는데요. 근데 대부분 뭐 아빠가 없어도 허수경 씨가 아이를 잘 키울 거라고 믿어요, 힘내세요 이렇게 응원하는 그러한 의견과 이제 비혼모를 지나치게 미화시켜서 방송했다. 훗날 아이가 받을 상처는 생각하지 않은 이기적인 행동이다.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이렇게 약간 대립적인 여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기사들을 보면서 내린 그 고찰입니다. 첫 번째로 제가 이 뉴스 기사들을 이렇게 많이 찾아보고 하면서 이분들의 결정이 낙태든 비혼 임신이든 어쨌든 자기 결정권, 자기 행복 추구권을 주장하면서 내가 선택하겠다라는 그런 것이 동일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아이를 꼭 갖고 싶으니 그 아이의 어떤 인생을 아이에게 어떤 엄마가 되기 위함이 아니라 내가 일단 낳겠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자 기증을 받아서라도 애를 낳겠다 라는 그런 주장이 많았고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낳는 것도 내가 원하는 대로, 태아를 죽이는 것도 내가 원하고 결정할 수 있다 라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태어날 아이에 대한 인권, 그리고 아이가 살아갈 인생에 대해서는 존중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생물학적 친부에 대한 알 권리도 있고요. 또 아버지의 부재로 인한 그런 결핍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자은행에서 기증이라고는 되어 있지만 그런 식으로 이 유전자를 선택해서 아이를 낳게 되면 우월한 그런 유전자를 가진 맞춤형 인간, 상품화, 우생화로 가기 쉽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정자가 여러 사람에게 기증될 경우에는 많은 그런 배다른 형제 자매가 발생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윤리적, 사회적인 혼란이 야기되고 또 그 드라마 단골 소재인 알고 보니 남매 관계인 그런 근친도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앞에서 좀 말씀드린 부분인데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 남녀의 그 갈등을 심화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마치 아이를 뭐 애완동물이나 내가 뭐 선택할 수 있는 상품과 같이 여기게 되고, 이것들이 결국에 아동의 권리, 인권 침해로 이어지고 결국에는 인간의 도구와 가정의 해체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동의 권리와 인권이 침해되는데요. 사람에게는 부모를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부모의 부재로 인한 결핍감이 생길 수 있고요. 아동 권리 협약에 양쪽 부모의 공동 책임하에 양육받을 권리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이러한 권리가 박탈되는 것이 침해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빠가 없는데 뭐 어떻게 돌아가시거나 이혼하시거나 또 이런 거랑은 정말 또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의 정체성에도 상당한 혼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많이 접할 수 있는 입양 사례들처럼 입양 간 그런 아이들도 결국에는 이렇게 다 부모님을 찾고 싶어 하잖아요. 정말 멀리서라도 이렇게 여기 정소라 씨 가족의 찾기에 나온 것도 보면은 입양을 보낸 것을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않는다는 걸 부모님께 꼭 말씀드리고 싶다. 그럴 정도로 이제 친부모님에 대한 그러한 궁금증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그러한 것들이 누구에게나 존재하는데, 네, 그렇게 입양된 그 아이들조차도 그런 것들을 가지는데, 비혼 출산도 분명히 자기 친부에 대해서 궁금하고 그거에 대한 정체성의 혼란이 오지 않을까, 네, 그런 우려가 됩니다. 그리고 우생학과 상업화를 막을 수 없다. 이거는 미국의 정자은행인 크라이오뱅크의 홈페이지에 올라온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정자 기부자들의 프로필이 다 올라와 있는데 어린 시절의 사진이랑 키, 몸무게 이런 것들을 다 프로필을 열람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문구래요. 이제 당신이 부모가 되는 꿈을 이룰 차례입니다. 곱슬머리에 키가 크고 따뜻한 미소를 지닌 14123번 기부자가 여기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뉴욕타임즈 인터뷰에서 보시면은 최근 파란 눈에 검은 머리를 한 잘생긴 남성의 정자에는 3시간 만에 30명이 넘게 몰렸다. 이른바 인기 있는 정자가 따로 있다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키와 몸무게, 눈색, 인종 등도 함께 공개되어 있고요. 조건을 설정해 내가 원하는 조건을 갖춘 기증자를 검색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곱슬머리, 생머리와 같은 유전적 요인뿐 아니라 종교나 학력 수준, 대학 전공까지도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위권 대학 재학생들의 정자 기증을 적극적으로 받고 있다라고 홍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똑똑한 유전자를 <laughs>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좀 놀란 게 생각보다 얼마 안 하더라고요. <laughs> 33에서 76만 원 정도. 그리고 여기 이제 후기가 나와 있었는데요. 다양한 기부자들이 있어서 기준을 충족하는 기부자를 찾을 수 있었다. 이런 <laughs> 얘기들이 있었고, 그리고 불임 부부 외에도 성소수자 부부가 정자은행을 통해서 아이를 가졌다는 그런 후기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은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우월한 유전자를 추구하는 것과 또 그것으로 인한 어떤 그 인간의 상품화를 막을 수가 없게 되는데요. 지금 이제 배아를 사고 파는 21세기 인신매매의 현실까지 우리는 마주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예전 독일의 그 히틀러의 나치 인종주의와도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히틀러는 독일 총리가 되기 수년 전부터 인종주의에 사로잡혀 있었다. 히틀러는 그의 연설과 저술서에서 자신이 말하는 아리아인, 우수인종인 독일 인종의 순수성과 우월성에 대한 자신의 신념을 역설했다. 그는 언젠가 세계를 점령하는 날을 위해 자신의 인종이 순수성을 유지해야 한다고 천명했다. 히틀러가 말하는 이상적인 아리아인은 금발에 파란 눈, 그리고 키가 큰 사람이었다. 그리고 여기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그 인종적 순수성을 위해서 출산을 규제해야 된다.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바람직하지 못한 사람이 자녀를 갖지 못하도록 하고 특정한 육체적 또는 정신적 장애인의 강제 불임 시술을 의무화한다. 그래서 그 앞에서 <laughs> 이게 점점 이어지면서 보면은 결국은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이거랑 크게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전통적인 가정의 붕괴와 사회적 혼란을 결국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36조에 혼인과 가족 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을 골자로 한 전통적 가족 제도를 대체하는 다양한 가족 제도를 허용하는 촉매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러한 헌법이 지금은 명시되어 있지만 이거를 계속 이제 법제화시키고 바꾸고 그러한 그 비혼 출산도 인정해야 된다. 그거를 제도적으로 뭔가 지원하고 바꿔야 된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전통적인 그런 가족 제도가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것이고 결국 한국의 가족 제도 근간을 흔드는 일이 될 것입니다. 결국에는 비혼 여성의 출산 권리를 허용하게 된다면 아내 없이 아기를 가지려는 남성의 요구도 허용되어야 하고요. 동성애자 커플이나 일부 다처제 등의 출산한 권리도 다 인정해줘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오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성의 문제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것도 이제 미국에 있었던 일인데 정신질환 전과자가 신분을 속이고 정자를 기증해서 36명의, 36명의 아빠가 되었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이분이 정신질환자가 있는데 2000년부터 조지아주 자이텍스 정자은행에 일주일에 2번씩 자신의 정자를 기증했다고 합니다. 그는 정자은행에 자신이 지능지수 IQ가 160인 천재다, 신경과학 학석사 학위를 가지고 있고 박사학위를 취득 중이라고 소개했다. 또 4개 국어를 할 수 있다고도 했다. 그는 곧 정자은행에서 인기 있는 기증자가 됐으며 그의 정자는 미국 내 여러 주와 영국, 캐나다 등 3개국으로 보내졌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아젤리스라는 사람이 그가 밝힌 인적 사항이 모두 거짓이라는 점입니다. 그는 99년에 정신분열 진단을 받았고 이듬해 대학을 중퇴했습니다. 정자를 기증하는 도중에도 정신질환으로 정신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았고 2005년에는 강도 혐의로 기소돼 8개월 징역을 살았고 2014년에는 자살 시도도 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같은 사실은 이 정자은행이 아젤레스의 정자를 기증받은 가족들에게 실수로 그의 이름이 적힌 서류를 보내면서 들통이 났고 이 아이들의 가족들이 사기 혐의로 고소했다고 합니다. 이 아젤레스는 이후 6년이 지난 최근에서야 팟캐스트를 통해서 그 아이들과 가족들에게 공개 사과를 했다고 하고요. 여기서 좀 정자 기증으로 생활이 안정되고 내가 매우 특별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았다. 항상 아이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고 했습니다. 대학 중퇴 뒤 종업원으로 일하던 그는 정자 기증의 대가로 돈을 받아 생활비에 보탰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완전히 악의적으로 한 건 아니니까 아이들이 나를 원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언젠가 모두는 아니더라도 아이들 몇 명은 만나보고 싶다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정자은행에 이렇게 기증받은 사실 정자들이 그렇게 프로필도 볼 수 있고 하지만 정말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 사람의 그런 정자를 받아서 아이를 낳는다는 게 정말 다 검사되지 않은 그런 유전적인 질병이 있을 수도 있고 그걸로 또 밝힐 수 없는 그 사람의 어떠한 이런 전과 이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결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결국에는 저희가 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성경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마태복음 19장 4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마가복음 20장 9절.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결혼이라는 제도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는 가정을 통한 출산만을 허용하고 계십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시편 139편 13에서 14절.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사야서 44장 2절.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저희가 마음대로 그것을 만들고 죽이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39절. 정말 사람이 임의로 이런 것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끊어낼 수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창세기 2장 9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2장 16에서 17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고 그러한 자유를 주셨지만 거기에도 어떠한 기준이 있습니다. 저희가 정말 무한정적인 그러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네, 앞에서 나왔던 내용인데요. 태초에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결혼이란 제도를 통해 완전한 가정을 만드셨다. 한 명의 남자와 한 명의 여자가 만나 임신을 통해 자녀를 출산하고 가족을 꾸리는 것은 정말 인류가 시작된 처음부터 지금까지 오랫동안 그것들이 계속 유지되어 왔고 시대를 초월하는 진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대가 지났다고 해서 그것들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 결정권이라는 이유로 결혼하지 않고 아기를 갖는 것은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일입니다. 또한 비혼 출산을 여론화시키면서 법제화시키는 것은 사회 질서와 윤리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생명의 권리가 무엇인지를 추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결혼 생활의 자유와 자녀 양육의 권리를 누릴 수 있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출산율이 저하되니까 비혼 출산이라도 해야 된다, 이러한 것이 아닌 근본적인 출산 문제의 해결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한 가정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하고 건강한 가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출산되고 양육되어 다음 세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또 여론이나 여러 가지 노력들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